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 동은아, 엄마 아빠 갈게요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말이에요. 이거 보세요. 김밥. 김밥 안에 이렇게 따란딴 뭐 막 청, 청양고추랑 뭐 들어가는 게 뭐 이렇게 막 씨, 막 시, 막 많지 않게 뭐 얘를 잡아, 어, 잡아야 된대 이렇게. 어, 코치님한테 욕을 먹으면서 얘기했던 어, 미쳤네라는 소리를 들었던 <laughs> 이거랑 근데, 근데 고기가 없잖아요 지금. 음.
아, 공정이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 동은아, 엄마 아빠 갈게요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. 한국인의 얼굴은 왜 매끈할까? Go to 피부과, go to medicine, 어, go to 피부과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Have a good day.